아, 나 이거 허벌나게 좀 씨, 들어가는 게 좀 빡세게 돼버렸다 이 말이요. 전에는 공사를 하더니, 아, 그나저나 이분들 고생 많으십니다.
오늘 한국에서 첫 번째로 열게 된 이천이십오 원더페스티벌. 어느 정도 넓어서 어디에 가야 할지 모를 고민이 벌써부터 쌓였지 이 말이요. 참고로 각오하고 말하되 잠깐은 못 공개하려 합니다. 모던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있는 피규어, 꼬마 자동차 봉봉, 철인 십팔 호, 개구리 왕눈이, 그리고 축구선수 피규어가 판매 중입니다. 이상한 나라의 폴, 보리보리 대왕과 짱궁둥이 거름더기, 유명인 아바타도 있지 이 말이요. 돈만 있다면 슈로청의 처음 파츠를 샀을 건데 현재 자금 급부족이어요. 추억의 뽀빠이가 딱 있지요. 거지 같은 라이드 아머, 코난 프라가 몇몇 보입니다. 이곳은 커스텀한 피규어들과 유명한 피규어가 모여있는 부스.
베르세르크는 워낙 관심이 없어서. 반딧불의 묘, 참 마음이 아픈 작품이었습니다. 아키라, 오토바이 레이스 애니인 줄 알았는데 괴물잡이 애니였죠. 이런 스타일의 건프라들 참으로 잘 만들어졌지 이 말이요. 방금 맨 위에 서있는 건담, 안에도 건담 있다는 걸 뒤늦게 알았지 이 말이요. 이곳은 아무나 못 들어가는 카페, 관심 없다 카이. 울트라맨이고 드라고나 시리즈, 태권브이, 도레미도 있고, 이야 지기네.
아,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티 팔백 전신인데 만든 지 한 십 년 정도 된 거거든요.
예. 예. 음?
이렇게 좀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꽤 큰 편에 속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제가 주로 많이 만드는 에스디 베이비 시리즈라고 해가지고, 예, 이런 크기 이제 뭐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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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 <laughs>
이 정도로 되게 다양하게 만들고 있어요.
예.
보시면은 이제 뭐 에반게리온도 있고, 이제 좀 옛날 거긴 한데 뭐 그랑조라든지, 예, 그런 것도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좀 전대물 프레시맨이랑 이제 바이오맨, 마스크맨 이런 것도 있고요.
아, 예, 예. 그랑조, 예, 맞아요. 예. 아, 예. 예. 예,
그다음에 뭐 저도 이제 건담 같은 거 디자인 되게 좋아해가지고 건담 같은 것도 많이 만들고 있거든요.
예. 예, 아,
네네네.
예, 태권도, 예, 예.
요거는 이제 태권브이, 태권브이 전시장인데 이것도 만든 지 한 십 년 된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예. 제가 만든 것 중에도 되게 큰 편에 속하고, 예, 이게 무게가 좀 있어가지고 아크릴에 이제 약간 의지, 의탁을 하는 뭐 이런 거 이제 로보트킹 같은 것도 있고.
예, 예, 그렇다. 예. 예, 로보킹, 예.
로보트킹 아세요?
예, 알죠. 그, 원래 그 뭐지?
아, 원래.
나중에 처음엔 로보킹으로 알고 있었다가, 나중에는 그 자이언트 로봇.
아, 네네, 맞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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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예, 예,
그, 맞아. 그게 먼저죠, 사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또 뭐 메가조드, 뭐 이제 볼트론 이런 것도 있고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주로 뭐 다른 분들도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좋아해가지고, 예.
예,
여기 보시면 건담 이제 뭐 사자비랑 캠퍼 같은 거 약간 <laughs> 외눈박이 디자인도 좋아해서 많이 만들어.
예, 예, 그렇죠. 그것도, 예. 사람들 그 뭐 연방군 기체보다는 그 지온 기체가 더 멋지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도 약간 지온 쪽이 좀 더 <laughs> 맞는 것 같아요, 성향이.
예, 예, 그렇죠. 철 그 뭐지? 연방군이 그 모빌 슈트 없었을 때 지온 기체 몇 개 빼앗아 왔으면 어땠을까?
네네. 아, 여기 그리고 이제 이쪽엔 트랜스포머, 트랜스포머거든요.
예, 예, 예,
트랜스포머도 디자인이 너무 멋있으니까 많이 만들고 있고, 한 트랜스포머 지금 여기 있는 것까지 한 십 종 정도 실물이 있거든요.
예, 그렇지. 예, 예, 예,
그다음에 뭐 이제 뭐 옛날 거 메칸더 V라든가 단쿠가도 있고.
예, 그, 장구, 예. 드래곤볼의 메탈 슬러그.
네네. 이것도 게임, 게임 뭐 이런 것도 관심이 많아서.
예, 예.
메탈 슬러그.
스톰 트루퍼도 참 멋지게 만들었어요.
네, 스톰트루퍼도 다 비슷한 시기에 만들어진 이런 큰 것들은 좀 십 년 정도 된.
예, 예. 아, <laughs> 그 마지막으로 그 뭐지? 이런 그 큐브릭 만드는 비법 알 수 있을까요? <laughs>
아, 비법은 사실 뭐 따로 있는 건 아니고요.
예.
그냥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사실 그냥 시작을 해야.
아, 그렇 예,
그래서 이제 집에 있는 제품을 분해를 하셔야 시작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아, 그렇습니다.
예, 저도 처음에 창작을 아무나 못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그냥 분해를 한번 해보고 제 마음대로 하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사실 좀 되는 게 있더라고요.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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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쌍둥이 레트로샵 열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세요?
아, 제가 이제 뭐 옛날 거 장난감을 물론 옛날 장난감 좋아하긴 했는데 지금 뭐, 뭐 근대사 물건도 좋아하고 옛날 것만 사실 많이 좋아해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뭐 물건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 뭐 그냥 갖고 있는 것보다는 또 정리하기도 하고 또 뭐 이런 거 좋아하신다고 또 소통도 하고 싶기도 하고 해서 가게를 오픈하게 됐고요.
예, 그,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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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월요일하고 화요일은 저희는 휴무지만 이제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영업을 하니까 언제든 오시면 뭐 궁금한 거 물어보셔도 되고 또 뭐 옛날 얘기도 하셔도 되고 <laughs> 한번 놀러 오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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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
여긴 붉은 또봇도 있고 짱가도 있고 용자물도 있고 게타 시리즈까지, 게다가 거대한 그레이트 마징가와 그랜다이저가 있죠. 저작권 때문에 음소거 구모 계열 부스인데 멋있는 게 많았습니다. 그리고 가부타크 시리즈 이렇게 리파인 되었는데 로보타크도 나와줘야지. 이런 스타일 로봇도 멋지네 얘. 삼국지 스타일 우리나라도 저렇게 분발해야죠. 다 또다시 본 가부타크 에스디 시리즈 위에는 중앙조가 잠깐 보이네 얘. 개마무사와 조선갑주 참으로 멋지지만 컵에 충격적인 게 역시나 저건 살 여건이 못된다 이 말이오. 부산 가서 사야겠수다.
아, 아, 그렇던가.
그냥 칠치지 못한 마추라고 해주셔요. 중요한 건 넥타이를 두고 와서. 현재 있는 부스는 와이즈 부스인데 그곳은 잠시 후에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 와이, 예.
아, 이제 와이스 서비스는 이렇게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그 collector들, 이제 collector collecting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라이브로 송출하면서 물건을 사고 팔 수 있는 이제 라이브 커뮤니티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예. 아, 그래서 그 뭐지, 라이브를 통해서 중고거래도 가능한 그런, 아, 그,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중고거래를 라이브를 송출을 하면서 이제 실시간으로 거래를 할 수 있는 건데요.
예. 예.
지금 이제 보이는 거, 보이는 라이브에서는 이제 거래되는 모습이 보이진 않지만, 네, 실시간으로 거래를 할 수가 있고, 저희 이제 오후 두 시나 네 시에 개그맨 이상우님이랑 이제 건담올리 티비에서 이제 네, 재룡님께서 이제 판매 라이브를 하실 예정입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재룡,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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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게.
네, 그때 아마 좀 영상에 담아가시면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예, 그래요.
예.
예, 예, 감.
이번에는 워머신입니다. 워머신은 제가 네 채를 가지고 왔는데 지난 소코스튜디오도 판매하던 것들 중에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지금 아마 준비 시간이 오 분밖에 없어서 아마 재룡님 라이브는 조금 delay 될 것 같은데 이해해 주시고, 제 거 끝나면은 와이스에 또 이제 재룡님 들어가셔가지고 또 함께 끝까지 라이브 시청해 주시고 경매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떡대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저 여기 놀러 왔는데 빠세공 빠세 아 미스터 빠세님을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반가워가지고, 네, 제가 또 주- 평소에 좋아했던 유튜버 중에 한 분이시거든요.
예, 빠세, 미스터 빠세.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우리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예전에 피규어 회사에서 좀 오래 일하다가 이제 계속 제 거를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제 좀 준비를 한 작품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어 아무래도 서브컬처 쪽이 일본 쪽이라든지 이쪽을 중심으로 많이 전개가 됐었는데, 이제 저는 한국에 있는 어떤 장갑이라든지 이런 어 갑옷이라든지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 iconic한 세계의 디자인들을 활용해가지고 로봇 같은 디자인을 해보는 게 이제 목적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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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어떤 세계관이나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재밌는 아이피를 구축을 해보는 게 제 목적입니다.
예.
참으로 가슴 메어옵니다. 이렇게 피규어가 있다면 바로 샀을지언정 거인의 나라가 흥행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옛날에 에스디 건담 카피판 보면 무사는 전부 일본 갑주였죠. 일본 갑주만 지지하는 이들이 있는데 이 몸은 이 작품이 많이 알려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이걸 다 본 후 조선 갑주가 많이 알려지길 바라고 있다고 하였고, 신켄자 따위에 빠진 것들은
예.
박물관이나 이런 데서도 요즘은 되게 컨텐츠가 잘 돼 있지만은 그런 것보다는 이제 애니메이션이나 만화, 뭐 웹툰 등으로 문화를 접하면은 더 이제 재밌고 쉽게 접할 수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매체를 좀 이용을 해가지고 우리나라 분들이 잘 모르고 계셨던 우리나라의 전통 갑옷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좀 한번 소개를 해보고 싶어가지고요.
예. 예. 예.
이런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 예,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쉽게 설명드리면은 원래는 이제 마리오를 모티브로 한 작품들이고요.
예. 예.
어, 이제 세계관은 마리오지만, 어, 제가 보는 시각과는 약간, 어, 그 뭐랄까, 약간 성인 버전이라고, 예, 이제 좀 아름답잖아요.
예. 성인 보자.
마리오 자체가 되게 그 동화적이고 순수하고 깨끗한 게임이잖아요.
예, 아름답죠. 예, 예. 예, 예.
제가 보는 시점은 약간 전투, 진짜 이제 그 볶음 플라워라고 하죠.
예. 예. 예.
그래서 나오는 애들이 보면은 이렇게
아, 예.
외계 생명인데 지구로 와서 침략을 하는 배경으로 시작이 됩니다.
예. 예.
그러면은 침략이 이제, 이제 여기에 있는 원래 마리오 시리즈에 있던 애들이 이제 이렇게 전투 사이버펑크처럼 이제 커스텀한 작품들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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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
그, 그거 비슷하네요. 그 뭐지? 옛날 그 디즈니 캐릭터들은, 디즈니 캐릭터 그 공포 영화 시킨 거 있잖아요. 그,
무서운 이야기?
예, 그 뭐, 곰돌이 뿌의 피와, 아니, 꿀과 피.
아! 아, 그거는 진짜 그건 하드코어 액션이고, 아, 그것도 그 정도 비슷하겠네요.
예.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비슷한 내용인데, 약간 이제 저는 그 세계관 자체를 아예 그냥 그 처음부터 시놉시스 제작을 하고요.
예, 예. 예, 예. 예.
시놉시스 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컨셉 아트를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아, 예.
네. 이렇게 분리를 해, 해놓은 이유는 이제 일반 분들은 이게 제작이 어떻게 되는지를 잘 모르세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이렇게 여기에만 해도 서른여섯 개의 파츠가 나눠져서 이렇게 합쳐지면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예. 아, 그, 그, 예, 그 캐릭터 모티브가 된 게, 이거는 토드 같기도 하고.
네. 좀 이해하기 쉽게끔. 네. 아니요. 얘는 파이어 버전인데, 얘는 일 차 판매, 일 차 판매 때 모든 게 다 솔드 아웃 됐어요.
예. 설다.
근데 제 거마저도 솔드 아웃 되고 나서 제 거 하나는 소장하고자 지금 제작 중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 그,
네. 원래 마리오에도 보면은 망치를 들고 나오는 신이 있거든요.
야, 그래,
그리고 파이어 볼을 던지는 마리오가 있어요.
얼핏 그, 갑자기 그거 생각나네. 그거 뭐지? 패미컴 게임 때 보면은, 그 뭐지, 벽돌 부수는 게 있거든요.
네.
<laughs>
아, 뭔가는 알겠어요.
예, 예,
저도 알겠으니까. 그것도 원래 그쪽 게임 라인 시리즈가 이쪽 라인하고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네.
예, 예.
비슷비슷한 건 찾으시면 다 맞아요. 그러니까, 네.
아, 도대체 그러면은 캐릭터, 이거 뭐지? 이거 아까 그 루이지를 모티브로 한, 예.
오, 맞아요. 딩동댕. 네, 맞아요. 얘는
얘도 그 뭐지? 아, 그 뭐지? 보라색 그 이름 까먹었는데, 그, 와, 와리오?
와 루이지.
와, 와 루이지.
네.
아, 와 루이, 루이지 몰랐고. <laughs> 예, 이거 와리오, 예.
네, 와 루이지고 얘가 와리오. 얘가 와리오.
예.
각자 무기가 보면 특징이 있어요.
예, 아, 아, 이거 저, 자, 이거, 예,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 살펴보고, 예, 마치는 걸로 할게요. 예, 예.
처음부터 보시면 됩니다.
예, 어.
이건 앞쪽은 이제 영어로 해석을 해놓은 시놉시스의 내용입니다.
예. 예. 아, 그, 예.
아, 이게 한 장이에요, 그러니까.
한 장, 아.
비싼 겁니다.
아, 그렇구나. 근데 마리오 시리즈에서 제일 꼴보기 싫은 게 식인초. <laughs> 그렇지. 예.
아, 네네.
아, 이거 슈퍼마리오예요. 어쩐지 얼굴이 닮았더라. 밑에 이거 박스 보고 알았어요.
어,
한 장입니다.
아, 맞네.
한 장. <laughs>
그럼 얘 루이지예요? 어쩐지, 아, 왜 저기 거북이 등껍질이 있지 했네.
응? 어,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제품들이 들어가 있어서 자, 자 그러면은 원더 페스티벌에서 함께한 이상훈 티비 네, 와이씨 경매도 오늘 여기서 현장 중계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개봉 도날드 안 하냐고요? 예, 요거 제 거. 요거 내 거예요. 집에 가져갈 거예요. 안녕.
바이.
감사했습니다, 이상훈 형님. 소중히 간직하겠습니다.
야, 오늘 친구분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날이 아직도 쨍한데 비가 조금 온다 이 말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다음에 또 봬요. 다음 주는 리뷰 들어간다 이 말이요.